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세움고등부입니다. 우리들의 소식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오늘 예배 후 6월 생일 파티가 있습니다. 김하진, 임세훈, 김동찬, 권은영, 강영빈, 윤민지, 김한결, 허주영, 허유진, 우종윤, 정민수 친구의 생일과 이건아, 강혜원, 원민재 선생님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수님의 축복과 우리 모두의 축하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이천은광교회 세움고등부에서 이영고등학교 스쿨처치인 CL 동아리의 활동비로 선교 후원을 하였습니다. 우리 고등부가 후원한 선교비를 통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냈으며 이영고등학교의 스쿨처치를 세워나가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다가오셨던 그 주님, 우리를 사랑에 고백하시네.
이영고등학교를 비롯하여 모든 학교들의 스쿨처치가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를 꿈꾸며 바라봅시다. 여러분 학교에서도 스쿨처치 도전해보세요. 6월 10일 이번 주 금요일에 6월 교사 기도회가 있습니다. 금요 성령 기도회 후에 고등부실에서 진행되니 함께 참여하여 기도해주세요. 기타를 배우고 싶은 학생은 담임선생님께 오늘까지 신청해주세요. 교육 디렉터 최영환 목사님께서 토요일 오후에 가르쳐주실 예정입니다. 6월 18일 다음 주 토요일에 세움 풋볼에 이어서 세움 선교여행을 떠납니다. 이천에 있는 한국기독교 역사박물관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다음 주에 함께 하실 분은 담임선생님께 신청해주세요. 7월 10일 고등부 전도축제를 진행합니다. 이를 위해 전도할 친구 5명을 오늘과 다음 주에 작정할 예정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에게 다가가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합시다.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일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예배로 한 주간도 삶의 예배로 승리하는 세움고등부가 됩시다.